안녕하세요. 취업에 필요한 알짜배기 정보를 알려드리는 잡인포 시간 아나운서 정현정입니다. 면접 준비와 입사 후 회사 생활 꿀팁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준비 많이 했습니다. 전재경 대표님과 오늘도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재경입니다.
오늘도 현직 인사 담당자분들도 함께 하실 텐데요. 특히나 면접에 있어서 중요한 말들을 많이 해주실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ADT캡스 인포섹에서 정보보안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채용 담당자 김민섭 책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어포인트 기술영업팀 김경기 본부장입니다. 저는 에어포인트에서 실무자 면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면접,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잖아요. 면접의 평가 요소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 세부 항목들 혹시 아시는 게 있다면 살짝 풀어주시면 어떨까요?
네, 살짝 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면접평가는 크게 인성평가와 직무평가로 구분이 됩니다. 인성평가 요소는 회사의 업무라든지 인재상에 따라서 조금씩 면접 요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직 적응이 인재상에 포함되어 있을 경우에 사고방식은 긍정적인지, 적극성을 가지고 있는지, 협조적인지에 관한 질문을 통해서 인성을 평가하고 있고요. 만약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입사 후 포부라든지 목표 지위에 대한 직무를 통해서 지원자의 역량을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직무평가는 기업이나 기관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성을 지니고 있는지, 직무와 관련된 정보 분석력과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지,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지 등을 중요한 평가 요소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평가표 세부 항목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발표 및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지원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얼마나 잘 풀어가는지, 또 그 과정에서 자신감이 있는지, 면접관의 질문에도 얼마나 순발력 있게 대응하는지 등을 평가합니다. 두 번째, 지원자가 해당 직무를 수행할 역량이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신입의 경우에는 어떤 노력과 준비를 했는지를 중점적으로 평가합니다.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 보안 관련된 용어나 개념 등의 이론적인 기본기도 확인하는 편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지원자의 조직 적합도를 평가합니다. 쉽게 말해서 다른 구성원들과 잘 지낼 수 있는지, 공동체 안에서 맡은 업무를 책임감 있게 해낼 수 있는지 등을 판단하는 항목입니다.
역량 면접, 발표 면접, 토론 면접, 정말 면접 유형이 너무 다양해졌습니다. 그래서 지원자들이 유형별로 어떤 점을 고려해서 해야 될지 궁금할 것 같은데요. 뭘 가장 중요하게 볼까요?
역량 면접은 경험 면접 질문과 상황 면접 질문을 통해서 지원자의 과거 경험을 듣고 미래의 행동을 예측하는 면접입니다. 역량 면접 답변 시에 질문의 의도가 무엇인지 파악한 후에 본인의 경험이나 경력 그리고 직무와 연결을 시켜서 스토리텔링으로 간결하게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상 면접은 첫 번째 자기소개, 두 번째 지원 동기, 세 번째 직무 질문, 네 번째 인성 질문, 다섯 번째는 지원자의 질의 또는 마지막 한마디 순서로 진행이 되죠. 이 큰 틀 속에서 지원 회사 특성에 맞는 세부 질문들을 끼워 넣으면 어떤 큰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이 형태를 바탕으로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면 자신만의 흐름이 생기게 되고 실제 면접에 임했을 때 훨씬 자연스럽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발표 면접과 토론 면접은 직무 수행 능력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발표 면접은 기업과 관련된 주요 이슈 그리고 추진 사업을 기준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표 면접을 할 때는 그 발표하는 자세, 태도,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의 그 스킬적인 면, 표현력, 또 분석적 사고, 논리적 사고, 창의적 사고를 평가 항목으로 보고 있고요. 토론 면접은 의사 전달 능력이라든지 의사 전달에 필요한 발표 능력, 그리고 타인을 설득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 타인에 대한 배려, 다른 의견에 대해서 사고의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평가 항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출제된 문제 파악은 제대로 했는지, 문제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모습을 지원자를 통해서 보게 되는데, 이때 직무 설명 자료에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지원자분들은 적절하게 활용해서 자신의 주장에 논리를 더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룹 면접을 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덜할 텐데 일반 기업들은 개별 면접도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원자 한 명에 다수의 면접관이 같이 평가를 하기 때문에 지원자가 부담될 가능성이 많이 큽니다. 그래서 본인의 기질을 많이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고 자신의 강점을 충분히 알고 면접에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무 면접과 임원 면접 두 가지 면접이 있잖아요. 이 두 개의 면접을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궁금합니다.
이 또한 개인마다 회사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실무 면접은 직무 역량을 검증하는 면접입니다. 실제로 근무하는 직원이 면접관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하게 보이는 요소는 나랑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조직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일을 하라고 지시를 했을 경우에 제가요? 또요? 왜요? 라기보다는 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을 실무자는 뽑고 싶어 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면접관은 면접을 통해서 실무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바로 실무에 투입돼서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고 이해할 수 있는지와 같은 이런 면접의 질문을 통해서 실무자들이 일할 사람을 뽑는 면접이기 때문에 실무 면접은 실무와 관련된 질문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답변을 하실 때에도 실무 역량을 중심으로 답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입은 실무 면접 같은 경우에 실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본인의 인턴십 경험이라든지 사회 활동 같은 경험을 본인의 강점을 같이 녹여서 면접에 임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임원 면접 같은 경우는 지원자의 태도나 인성을 많이 보기 때문에 지원자가 그 회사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본인의 패기를 마음껏 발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종류의 면접을 아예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분위기나 질문의 비중이 조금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임원 면접이 실무 면접과 비교했을 때 회사에 들어오고자 하는 의지치를 조금 더 많이 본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무와 임원은 보는 눈이 다르다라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무의 경우에 직무에 대한 이해라든지 조직 적응력을 중점적으로 본다이고요. 임원 면접의 경우에는 열정과 패기 그리고 간절함이 있는지, 나는 이 회사에 정말 들어오고 싶은 인재인지를 보여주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면접을 할 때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지원자가 있었을까요?
네, 몇 해 전 금융산업 분야의 면접관으로 갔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때 ICT 분야의 직무지원자들을 만난 일이 있었습니다. 지원자 중에서 체육특기생인데 집안의 형편이 조금 어려워지면서 본인이 체육이 아닌 다른 잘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되었고, 그렇다면 금융에 대해서 공부를 하자라고 해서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1년 동안 전공자들이 딸 수 있는 자격증을 잠을 2시간 정도 잤다라고 하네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격증을 딱 쌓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임원 면접까지 와서 면접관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 지원자의 이야기가 되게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면접관들이 모두 다 아마 좋은 점수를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면접에 들어가서 뽑았던 그 저희 팀원이 기억에 남는데요. 보통은 인턴십 같은 프로그램에서 자기가 어떤 결과를 이루어냈다, 뭐 결과 중심적인 것들로 자기를 어필하는 데만 치우쳐져 있는데, 과정에서 자기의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겠다라든지 강점이 이렇기 때문에 내가 실무에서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얘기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의 인력개발원 역시 비전공자에게도 활짝 열려 있잖아요. 그래서 비전공자들이 이 인력개발원에서 전문적인 훈련 과정을 거치면 전문가 못지않은 전문성을 갖게 된다고 들었는데 이런 것도 사례 중에 하나일까요?
네, 비전공자인데 이런 경험을 쌓아서 전문성을 가지게 됐다는 거 물론 좋은 사례죠.
오히려 신입 지원자가 그런 교육 이력을 가지고 면접을 보았을 때 면접관들이 질문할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 같은 곳에서 교육을 수료하고 공부하면서 또 무엇을 느꼈는지, 기술 직무들을 교육받는 과정에서 이 직무를 끝까지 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무엇인지 등의 다양한 질문들이 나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교육기관에서 소정의 교육을 수료하고 어떤 기술 분야에 지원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거 정말 어려운 거 있잖아요. 1분 자기소개. 지원자들은 1분 자기소개라는 말만 들어도 정말 무서워하더라고요. 1분 자기소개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네, 1분 자기소개서는 자기를 1분 안에 소개해야 된다. 그것도 임팩트 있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역량 나열식의 자기소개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나만의 스토리를 경험과 엮어서 잘 표현하고 예고편을 보여준다는 생각으로 1분 동안 임팩트 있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경험 키워드를 바탕으로 해서 기업이 관심을 가질 만한 나만의 그 한 방, 그 한 방의 키워드와 내용들을 자기소개서에 녹여놓으면 좋습니다.
1분 자기소개에서는 나를 나만의 방식으로 어필하는 시간인데요. 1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나를 너무나 많이 어필하거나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하면 조급해지거나 꼬일 수 있기 때문에 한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나의 강점을 최대한 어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자기소개는 면접관에게 안정적인 느낌만 줄 수 있어도 임팩트가 있습니다. 지원자가 긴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면접관은 없기 때문이죠. 최대한 침착하게 평소에 그리던 대로 풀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간에 페이스가 흐트러져서 말문이 막히는 경우가 생긴다면 잠시 면접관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생각을 재정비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그런 모습들이 자연스럽고 인간적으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미들 톤 이상의 밝은 느낌으로 면접 흐름을 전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설프게 외우면 진정성과 열정이 인위적으로 보이게 되어서 평가가 절하될 수 있습니다. 진솔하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 자신감 있게 적당한 음량으로 초점을 흐리지 않고 제스처를 가끔은 사용하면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스터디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녹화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